케이 일오일 현마는 기아자동차가 개발한 한국형 험비인 다목적 군용 차량입니다. 군용 지프차의 역할을 수행하는 경량 전술 차량으로 강력한 엔진과 향상된 내구성을 갖춘 현대적인 군용 차량입니다. 인력과 장비를 수송하거나 다양한 임무에 활용할 수 있는 다목적 플랫폼으로 개발되어 기본형 수송 차량 외에도 지휘용 차량, 통신용 차량, 무기 장착 차량 등 여러 종류로 개조가 가능합니다. 약 백삼십 마력의 디젤 엔진을 탑재하여 강력한 출력으로 장거리 작전에서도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하고 험지 주행을 위한 오프로드 성능을 갖췄으며 다양한 지형에서 원활하게 운행할 수 있습니다. 필요에 따라 방탄 모델로 개조할 수 있으며 케이 포 고속기관총 또는 케이 식스 중기관총을 장착해 방어 및 공격이 가능합니다. 기본형의 경우 대략 사천만 원 정도이며 방탄 기능이나 특수 장비를 장착할 경우 가격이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.